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일요일 아침 이렇게 출근을 해서 다이를 보고 있자면 아우, 애들이 너무 예뻐지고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다육 집사들은요, 이런 게 행복이에요. 뭐가 행복일까요? 예쁜 아이들을 보면서요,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분갈이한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이 얼마나 예뻐졌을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안 그러신 분도 계실 거고 해가지고 네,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얘는 이제 멜로우 옐로우인데요. 얘가 정말 깍지 공격이 심해가지고 제가 뭐 퐁퐁물로 씻어서 약품 처리해서 그렇게 심어줬던 아이인데요. 보세요. 이렇게 하엽이 져요. 예, 못난이들은 하엽이 지고요. 뿌리 활착이 돼가지고 얘들이 요렇게 이제 쌩쌩해진 거예요. 너무 예쁘죠. 얘가 저는 정말 어떻게 예뻐질 거라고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반신반의 하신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애가 이렇게 예뻐졌냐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렇게 예뻐집니다. 아, 얘 합식한 거죠. 몇 개 했었죠? <laughs> 생각이 안 나지만 이렇게 큰 화분에다 합식을 했는데 너무 예뻐져갖고 얘를 첫 번째로 이제 자랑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께 보여드렸고, 여기 이제 수연, 요 아이는 이 수연 같은 경우는요, 이제 키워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조금 거칠어요. 거칠고 조금 이렇게 예뻐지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한번 이렇게 예뻐지잖아요. 그럼 쭉 예뻐집니다. <laughs> 그 수연은 그래서 이제 수연은 많이 사랑받죠. 하엽이 져야 미운 아랫입장들이 이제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뻐져요, 여러분. 예, 수연 키우고 싶죠. <laughs> 이렇게 이쁜 아이 보시면서 또 행복하시고, 옆에는 이제 소인제 금, 소인제 금을 세 포트인가를 합식을 한 거예요. 그런데요, 얘도 음, 말해 뭐해요. 너무 예뻐가지고. 네, 물을 좀 자주 주고 있어요. 저는 이제 한 번에 물 줄 때도 있고, 이제 조리로, 조그만 조리로 그냥 또 그때그때 물 줄 때가 있거든요. 요 소인제 금은요, 정말 물을 자주 주거든요. 여기 이제 하우스니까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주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오렇게 예뻐졌답니다. <laughs> 음. 아, 누다예요. 얘도 색감이 보시겠어요? 이래요. 얘 이제 원조 젤리예요. 얘가 뭐 젤리 젤리 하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누다가 원조 젤리가 아닐까 싶어요. 저도 이렇게 예쁜 누다를 가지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요, 그때 천 원짜리 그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합식을 했어요. 그랬더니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렇게 이뻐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리지만 이렇게 이뻐지고 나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누다는요 분지를 하죠. 분지도 하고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 또 자구가 나와서 군생이 되고, 음, 그럽니다. 아, 어, 너무 예뻐요. 웬일이에요. <laughs> 색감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러블리 로즈인데요. 어, 제가 잇꽂이 한 아이들, 그리고 얘는 이제 이 큰 애들은 아니지만 이 작은 애는 제가 잇꽂이 한 아이들을 이렇게 합식을 했잖아요. 글쎄 큰 거 보세요. 어, 아직 물은 안 들어졌거든요. 아직 애기예요. 잇꽂이를 해서 키운 아기들이, 아가들이라서 물은 좀 한참 있다 들겠지만 어때요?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러블리 로즈. 어, 합식이 제일 어려운 다육이가 러블리 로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렇게 힘든 아이를 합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 매일매일 보고 있어요. 음, 얘는 이제 터치미예요. 터치미인데 얘도 약간 음, 이렇게 희끗희끗 하잖아요. 여기가 갈라짐, 터짐 그런 거예요. 터지는 거거든요. 아랫입장이 이렇게 물을 많이 줘서 그럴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이유들이 있겠죠. 얘는 아랫입장이 이런 거 빼고는 너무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요. 이렇게 음, 생장점 한번 보세요. 반하겠어요? 안 반하겠어요? 백 번이라도 반하겠죠. <laughs> 이렇게 이쁜 아이, 요 아이는 터치미라고 합니다. 네, 요 아이는 이제 호주 마리아예요. 아침 일찍이라 좀 목소리가 좀 아침 일찍이라 목소리가 안 예뻐요. 평상시에도 안 예쁘지만 <laughs> 돌분에 심어 놓았는데 와, 아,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예뻐서. <laughs> 네, 아, 너무 예뻐요. 음, 얘는 수정, 수정 철화입니다. 한쪽은 이제 외두고, 음, 한쪽은 철화, 수정. 아, 단단해져가지고, 단단하게 이뻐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네, 음, 아, 크레스트 뷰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완전히 돌덩이가 됐답니다. 하엽 보이시죠? 이런 하엽도 제거해주면 정말 이쁘거든요. 음. 얘는 후레쉬, 얘도, 얘도 깍지가 있었죠. 후레쉬. 얘도 이제 젤리가 돼요. 이 생장점이 조금 상처들이 많아요. 얘는 조금 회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것도 상처예요. 지금 상처고 조금 못난이, 많이 못난이었어요. 얘가 제가 심어줄 당시에. 근데 얘도 이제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이 예뻐집니다. 이제 하엽이 져서 나가고 또 성장을 하면서 또 입장이, 새로운 입장이 생기고 하면은요, 다른 아이들처럼 엄청 예뻐지니까 이것도 기대해 주세요. 근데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모양이 너무 예뻐요.
음, 얘는 이제 양진이에요. 양진은 진짜 여러분들이 정말 다 좋아하실 거예요. 정말 얘는 묵을수록, 다른 아이들도 그렇지만 묵을수록 예뻐요. 양진은 아기 때는 정말 초록초록하거든요. 근데 물이 들었, 음, 시간이 갈수록 물이 들어져 가지고. 네, 요 아이는 천우엽 변경입니다. 이제 그때 제가 심을 때 하나는 그냥 심었고요. 하나는 적심을 했더랬죠. 적심하고 또 잎꽂이를 한다고 그냥 그대로 놔뒀는데 잎꽂이가 다 됐고요. 이렇게 뾰꼼뾰꼼 다 나왔어요. 하나 두 개씩. 요 아이들이 이제 자라면서 얼굴이 커지면서 적심한 부위도 이제 가려져요. 그러면 예쁘겠죠. 이제 얘는 이제 땅에서 이게 어, 얘는 이제 이대로 소복하게 크는 거고요. 얘는 이제 늘어질 거예요. 이게 이제 목대가 축축 늘어지면 또 늘어진 대로 되게 멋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다 분지를 했습니다. 어느 순간 보면 이렇게 애들이 자라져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생장점마다 다 분지를 해가지고 다 지금 군생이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기특하지 않나요? 색깔도요. 색상도 얘는 살구빛으로 물들잖아요. 누리끼리하게. 그런데 보세요. 핑크빛이 올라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천우엽 변경. 적심한 아이도 예쁘지만 이렇게 그냥 늘어지게, 어, 늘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키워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비교, 음, 비교를 하는 거죠. 어떻게 커지는지. <laughs> 네, 화분도 같은 화분에 심어졌고요. 이제 얘는 더 풍성해질 거예요. 앞으로는. 또 이렇게 늘어지게 되면 또 적심하고, 또 늘어지게 되면 또 적심하고, 얘는 계속 적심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풍성해질 거예요. 얘는 얘대로 또 멋있어요. 늘어지면서. 네. 여기는 이제 레종입니다. 레종. 하엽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얘 누다는요, 아까 보셨던 누다보다 조금 오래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알이 자라요. <laughs> 자구들이 자고요. 보시면 생장점에서 지금 젤리가 돼가고 있고 잎장도 묵어서요. 어, 보시면 아시겠죠? 어, 다 묵었어요 하듯이 잎장이 되게 달달달달 묵어진 아이입니다. 누다이고요. 이게, 이게 무슨 금이었죠? 아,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제가 분명히 분갈이 했었죠. 얼마 전에. 색감이요. 그때는 색감이 아주 푸리댕댕 했었는데 이렇게 예뻐졌어요. 요렇게 자구도 많이 나왔고요. 금필도 다 나왔습니다. 아우, 예뻐라. <laughs> 아, 이름 지금, 지금 당장 생각이 안 나지만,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얘도 이제 지금 그때보다 많이 풍성해져 가지고 이렇게, 야, 화분이 안 보일 정도로 예쁘답니다. 예, 얘는 마제스티 피치, 피치, 마제스티, <laughs> 마제스티. <laughs> <laughs> 마제스티. <laughs> 아, 피치? 마스, 마제스티 또 뭐 있었는데. <laughs> 아, 미치겠다. 이름표가 없으니. 네. 이름, 어, 하루 날 잡아가지고 이름표 이제 적어두는 작업을 해야겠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도 이제 그때 이제 농장 사장님께서 얘도 김, 금필이 나온다. 이제 성장하면 할수록 금필이 다 나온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다 분을 바르고 완전히 핑크색이잖아요. 너무 예쁩니다. 얘는 블루컬스, 블루컬스. <laughs> 완전히 나 묵댕이다 하는 거죠. 네. 어, 얘는 봉황. 무슨 봉황이었죠? <laughs> 아, 나 미치겠어. 아. 얘는 이제 호주 핑크 이렇게 한 몸이었는데요. 제가 분갈이를 한다고 뽑아가지고 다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합식을 해놓았는데 색감이요 예술입니다. 완전히 빨갱이가 되겠어요. 호주 핑크가 이렇게 빨강이가 되나요? 이렇게 빨간 호주 핑크는 저희가 처음 본 것 같아서 볼수록 놀랍습니다. 얘는 이제 에스피 캉캉. 가격이 있는 아이지만 제가 이렇게 돌기도 좋아하고요. 새로 나오는 생장점에서도 돌기가 다 있어요. <gasps> 돌기가 있고 색깔이 완전히 빨강이가 됐답니다. 아, 너무 사랑스러워요. 두 달 정도? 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미니마도 있네요. 미니마 금, 금색. 아이고, 이쁘다. 너무 이쁘죠? <laughs> 아, 러우도 있고. 어, 여기 마데바도 있어요. 얘는 이제 음, 뿌리 없는 다육이로 왔던 아이잖아요. 이렇게 완전히 돌덩이가 됐어요. 흔들리지도 않아요. 이렇게 예쁘게 심어 보시는 거죠. 예쁘게 키워 보시고 코너하고 리토스들을 좀 심어 보았어요. 이렇게 작은 공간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놨거든요. 또 어느 순간 보면 되게 예뻐져 있어요. 얘네가. 음, 이렇게 꽃도 펴주고. 음. 네. 음, 코너 발화시킨 애들이 지금 다 나왔잖아요. 그 애들 열심히 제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게르시도요, 이렇게 색깔이 예뻐지고 있어요. 부용은 또 말해 뭐예요. 부용도 빨갱이가 돼가고 있답니다. 아, 한도 없겠어요. <laughs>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이렇게 한가득 있답니다. 아침 출근해가지고 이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감을 느껴요. 아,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구나. 이렇게 예뻐지는구나. 뭐 이 상태에서 병이 올 수도 있어요. 병이 와서 아이들이 잘못될 수도 있지만 그것을 방지하는 것이 우리 집사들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부지런히 <laughs> 매일매일 보면서 예, 어여쁘게 키워보자고요. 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과 함께 힐링도 하셨으니까 아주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